비가 와. 오늘의 점심 계란 후라이도 있고 사과도 있어. 지니 언니가 준 거. 어. 연어 아닌데? 연어 핑크색이잖아. 이, 음, 맛있어. 이렇게 너무 먹고 싶었음. 영롱해. 후식까지 야무지게 먹어야지. 운동 가지 말자고 하면
너무 싫으면 그냥 카톡 보내. 우리 그냥 가지 말자 하고.
가야지. 그래도 운동 끝나면 행복할 거야.
기계가 남아요.
뚱뚱해지기 싫으면 운동을 해, 아름아. 말로만 뚱뚱해지기 싫다 하지 말고 운동을 하면서 살을 빼렴 돼지야. 뭐 개그 보고 긁었더니 막 상처 났어. 이거 언제 사라져? 음. Sister 초점이 하나도 안 잡혀. I miss you, my sister. 하루라도 안 만나면 입안에 가시가 돋고 엉덩이에 털이 난대요.
엉덩이 <laughs> 동기가 나는 아 안녕하세요. 바야바 아닙니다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아, 제니 제 제니 아니고 제니.
로제 떡볶이와 제니입니다. <laughs> 블리치 약 봐달라 했거든요.
블리치약이 뭐야?
야, 탈색약!
아.
탈색할 거예요. 아, 빨리 먹으러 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사진 찍고 있... 드디어 와보는 스페셜 팟팟팟. 시끄러.
추베르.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I came to South Korea.
근데 다 이러더라.
맛있겠다. 그럼 라면 하나 더 넣을 걸 아니야. 우리 다이어트 식단이니까 야채만 많이 먹읍시다.
야, 진짜 그러네. 이제 한번 이제 비교해 보겠습니다. 냐.
어제 거기는 땅콩 베이스가 맛이 심했는데 어, 너무 맛있는데요?
둘 다 맛있는데 아예 그 비교가 안 되는 맛이야, 서로가. 응.
아니, 우리 돈 벌 때보다 더 먹어.
야, 돈 벌 때 쓸.
우리는 백수인데 돈을 많이 써. 우리의 인생은 어디로 갈까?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일까요? 바로 바로 체리 농장이지요. 와, 당근 케이크와 브라우니 두 돼지. 우와. 나 성아름 배드민턴을 하기 위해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아니, 그게 아니고.
나의 근육을 보렴. 양창진 언니 정도는 내가 이길 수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화이팅! 아, 이게, 이게 뭐.
따란,
처음에는 알앤비.
따란, 따라란, 따라란,
다, 다시 처음, 처음에는. 나, 나 혼자 할래.
따란, 장, 오지장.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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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아무것도 안 하는 성아름 선수가 맞을까? 뭐 하는데?
혹시 이기고 싶으세요?
너나 이기세요. 집중하세요, 성아름 씨. 아무것도 안 하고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일 등만 맞으면 일 등이에요.
뛰어요. 너나 잘하세요.
아니,
오늘도 오늘
이 언니 이거 내 거예요. 언니 저 분량 욕심 좀 내지 마. 그 러닝을 한 시간 뛸 때보다 지금이 더 붓기가 잘 빠졌네. 언니 초점을 너무 줬잖아요. 내 카메라가. 욕심 부리지 마. 십 대 십 듀스 원, 투, 쓰리, 포. 나를 돌아가는 너의 맘속에.
나를
발리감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니 발 딴 딴 딴 오케이 시 원, 투, 쓰리, 포 딴 딴 딴.
아, 어떻게?
근데 나 언니 근데 나 그 생각했어요.
아!
배드민턴 이거 하나씩 사서 우리 배드민턴을 해요. 재밌어.
그래?
괜찮죠? 근데 남성 바람 많이 불고.
공이 안 와.
<laughs> 공아, 공아, 공아.
아, 안 나오니?
괜찮죠? 아니 이거 달리기보다 더 힘든데? 이거 왜 내가 이제 했을까? 아! 다음 주에 또 할까요, 우리?
아니.
이거 들어갔다. 빰빰 빠라바밤 빰빰.